지지율 추락과 내홍에서 국민의힘이 좀처럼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의 가처분 신청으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수해 자원봉사에 나선 국민의힘 김성원 의원이 사진 좀 잘 나오게 비가 왔으면 좋겠다는 막말을 해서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런 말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충격적인 발언이었는데요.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정치권 소식 오승용 킹핀정책 리서치 대표와 함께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국민의힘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막말에다가 이준석 전 대표의 가처분 신청에다가 무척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일단 가처분 신청 결과와 이후의 상황 좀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일단 이준석 대표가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낸 상태고요. 그렇지만 가처분 신청이 인용될 가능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낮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왜냐하면 국민의힘이 전국위원회를 소집해서 직무대행이 비대위원장을 임명할 수 있다라는 규정으로 당헌을 개정했기 때문에 규정 미비 상태를 해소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정된 당헌에 의거해서 비대위원장을 9일 임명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될 부분들은 사실상 사라졌다. 따라서 이것이 인용될 가능성은 매우 낮고 아마 이준석 대표도 이 부분을 인지하고 있겠지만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반대를 조직화하고 어떤 윤리 징계나 그리고 대표 해임에 대한 정당성 없음을 소구하기 위한 정치 투쟁의 일환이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비대위로 전환을 한 이상 이제 앞으로 가장 큰 관심사는 차기 당권을 누가 잡느냐가 아닐까 싶은데요. 좀 빠른 것 같긴 하지만 지금 누가 좀 언급되고 있습니까?
우선 비대위 체계라는 것은 조기 전당대회를 치르기 위한 과도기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당권 주자들이 부상한 것은 그렇게 이상한 현상은 아니라는 거고요.
네.
지금 주호영 비대위원장이 당초 당권 출마가 예상이 됐지만 비대위원장에 취임함으로써 다음 전당대회 출마는 사실상 포기한 상황이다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요. 우선 나경원 그리고 김기현, 안철수 그리고 지금 현재 원내대표인 권성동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고 또 원외에서 추가적으로 당대표에 도전할 사람들이 나타날 가능성은 있는데 지금 현재로는 권성동 그리고 김기현, 안철수 이 세 명이 가장 유력한 후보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력 후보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상황에서 좀 재밌는 결과가 있었어요. 국민의힘 당대표 적합도 여론조사 결과를 보니까 유승민 전 의원 1위를 했습니다. 유승민의 부활이라고 봐야 될까요?
제가 보기엔 좀 이상한 여론조사인데요. 여론조사라는 것은 출마 가능성이 있는 후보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해야 되는데 유승민 전 의원의 경우는 사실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 본인이 그럴 의지도 없고 현실적으로 가능하지도 않은 상황이고, 이준석 전 대표의 경우는 대표에서 해임됐고 그리고 추가 징계의 가능성까지 남아있는 상황에서 다음 전당대회 출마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인데 이 두 사람을 놓고 여론조사를 하는 것 자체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후보군들이 정상적으로 부상하면 그 후보군들을 놓고 그 당선 가능성을 따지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국민의힘 당대표 적합도 여론조사에서 이준석 전 대표가 2위를 차지했고 3위를 안철수 의원이 차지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준석 전 대표와 안철수 의원의 정치적 행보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이준석 전 대표의 경우는 두 가지 지금 현재 위험을 넘어서야 되는데요. 하나는 추가적인 제명을 포함한 징계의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경찰에서 수사하고 있는 성상납 의혹 관련 그리고 무고죄 관련 수사가 곧 결론에 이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이 두 가지 상황을 어떻게 잘 돌파할 수 있느냐, 그리고 정치적으로 현재 당내 고립무원 상태인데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도 관건이고요. 아마 안철수 의원의 경우 다음 전당대회는 좀 섣부른 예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어대한 전당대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어차피 국민의힘 당대표는 안철수로 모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안철수 의원이 과거 국민의당 출신의 어떤 같이 활동했던 인사들과 접촉면을 넓히면서 전당대회를 통해서 중도까지 포용하는 어떤 정계 개편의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는 부분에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국민의힘의 내용이 좀 잦아들려면 어차피 전당대회가 끝날 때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편 민주당 전당대회는 어대명에서 이제 확대명으로 이제 흘러가는 분위기라서 좀 순조로워 보이지만 당헌 80조 개정 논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정부패로 기소된 당직자의 직무를 정지할 수 있도록 한 이 당헌 80조를 친이재명계에서 개정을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인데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우선 그 프로세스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것이 SNS 등 이른바 개딸, 개아들을 중심으로 당헌 개정 요구가 있었고, 이것이 민주당 내에서 공식적인 통로를 통해서 개정 의견들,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전의 당내 의사결정 과정과 좀 다르다라는 것, 이것이 긍정적인 것이냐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인 시각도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것이 과거 문재인 전 대표 시절, 야당 시절 당 혁신의 일환으로서 들어온 당헌 규정인데, 이 당헌 규정에 저촉돼서 문제가 됐던 당대표가 지금까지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죠. 위인설규, 이재명을 위한 당헌 개정이다라는 그런 비판을 좀 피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이것이 자칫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본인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당 내에서 본격적으로 논란이 될 수밖에 없고 앞으로 더 논란이 될 소지가 큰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한편 민주당이 강령에서 이 문재인 정부의 대표적 정책인 1가구 1주택 주거 원칙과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표현을 빼기로 의견을 모았다고 하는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계파적 시각에서 해석하는 것보다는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싶은 것이, 왜냐하면 소득주도 성장이라든지 1가구 1주택 부동산 정책은 대표적인 문재인 정부에서 민심을 잃었던 정책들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탄핵으로 집권한 지 불과 5년 만에 정권을 내준 핵심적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부분들에 대한 수정을 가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수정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 포용성장이라는 대안을 제시했는데 이게 소득주도 성장이 결국은 포용성장의 일종이거든요.
네.
그래서 완벽한 단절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이번에는 최고위원 경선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최고위원은 1위를 친명인 정청래 의원이 하느냐 아니면 비명인 고민정 의원이 하느냐로 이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결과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지금 전당대회는 어대명 기류가 대세이고, 그래서 아마도 친명계가 1위를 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 정청래 의원에 대한 지원보다는 오히려 박찬대, 장경태 후보에 대한 지원들, 표를 좀 분산해서 골고루 당선 안정권에 진입시키고자 하는 그런 득표 전략을 친명계에서는 짜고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1위를 누가 할 것이냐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5위 안에 누가 들어올 것인가. 예컨대 장경태 의원에 이어서 서영교 후보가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 친문계의 윤영찬 후보가 들어올 것인가도 마지막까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대표님께서 5위 안에 누가 들어올 것인가가 좀 중요하지 않겠냐 했는데 우리 지역에 이제 송갑석 의원이 8위에 그치고 있고요. 굉장히 좀 낮은 득표율을 기록하고 있는데 일단은 호남에서 좀 반전의 기회를 잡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목소리가 나오지만 전략적으로 친명과 비명의 싸움에서 이 계파가 없는 전략이 좀 틀리지 않았느냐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호남 대표 전략이라 이걸 초기에 채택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비호남에서는 송갑석 후보를 찍어야 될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이것이 이제 전략적으로 큰 패착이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사실상 본선에서는 어떤 계파 탈피가 아니라 사실상 비명계로서 분명히 선을 긋고 이재명 당대표 후보에 대한 비판의 날을 세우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상 비명계 노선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조금 송갑석 후보로서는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하나가 호남 경선이 전당대회 말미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추세가 사실상 공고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호남 경선이 오기 전에 이 파리 흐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은 호남에서도 사표 방지 심리가 있기 때문에 지지를 이끌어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이제 최근에 민선 8기 광역단체장과 이제 교육감에 대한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1위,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이 6위, 김대중 전남교육감이 2위, 이정선 광주광역시 교육감이 12위인데요. 이 결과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그분들이 이 초기에 연착륙을 했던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자치단체 장의 직무수행 만족도에는 정당 지지율이 후광 효과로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자치단체 장의 직무수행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 그렇지만 과거 이용섭 시장이 항상 중상위권 순위였지만 재선에는 또 실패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다소 거품이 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다만 교육감 직무 만족도와 관련해서 이정선 교육감에 대한 만족도가 낮은데요. 이게 방학 중 급식 정책 추진과 관련해서 이해 당사자들 간의 여론 수렴이 부족하고 교육계와 소통이 부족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의 선거 구도 윤곽이 나왔습니다. 이병훈 의원과 최혜용 전 참여자치 21 대표 2파전으로 좀 굳어졌는데 어떻게 전망하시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이 경선 구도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도 좀 짚어주실까요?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데요. 사실 평당원이 시당위원장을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민주당 광주시당의 개혁이고 혁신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좀 회의적이어서 보다 민주당의 어떤 책임성과 반응성을 높이기 위한 혁신안들이 많은데 시당위원장 직선에 뛰어든 것은 다소 좀 아마추어적인 접근이 아닌가라는 그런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오승용 킹핀 정책 리서치 대표와 함께 정치권 이슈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